빅토 위고의 레미제라블에는 참 불쌍한 소녀가 등장하죠. 8살 코제트입니다. 코제트는 엄마와 떨어져 악독한 여관주인 부부 밑에서 학대를 받으며 하녀로 부려집니다. 어느 추운 겨울밤에 주인이 그 어린아이에게 숲속에서 우물을 길러오라고 시킨 거예요. 야, 너 가가지고 우물 좀 퍼와. 어른들도 무서워하는 그 깊은 숲으로 아이를 내몬 것입니다. 코제트는 무서웠지만 맞지 않기 위해서 이 자기 몸통만한 물동이를 들고 숲으로 갑니다. 겨우 물은 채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음이지요. 물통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들 수가 없습니다. 고사리 같은 손은 얼어 터지고 몇 발자국 가다 주저앉고 또 가다가 주저앉고 칠흑 같은 어둠과 공포, 손가락이 떨어져 나갈 것 같은 추위와 무게. 코제트는 숲길 한복판에서 울고 싶었지만은 그럴 수가 없어요. 울면 더 맞습니다. 운다고 해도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요. 그래서 코제트는 소리 없이 울어요. 세상에 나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 나는 이렇게 일하다가 죽을 거야. 단지 물동이가 무거워서가 아니죠. 처절하게 혼자라는 생각, 내 편은 하나도 없는 것 같다는 그 서늘한 생각. 오늘 본문에도 혼자가 돼버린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하갈. 하갈은 이집트의 여종 출신입니다. 뭐 주인의 말 한마디면 죽고 사는 그런 가장 낮은 자리에 있던 사람이지요. 아브람과 사래에게 아이가 없을 때 사래는 하갈을 통해서 아이를 얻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남편에게 첩으로 주면서 아이를 낳으라는 것입니다. 하갈이 그 자리에서 저는 싫은데요? 거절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지요. 약자의 삶은 거절할 권리부터 빼앗깁니다. 그런데 문제는 임신 이후에 생깁니다. 본문 말씀 4절이지요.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막상 뱃속에 주인의 아기가 생기자 하갈의 마음이 조금 달라졌던 것일까요? 평생 무시받던 그녀의 마음에 혹시 내가 여주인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된 게 아닐까 하는 헛된 기대가 싹텄던 것일까요? 하갈은 잠시 자신의 처지를 잊고 여주인을 무시합니다. 이건 분명 그녀의 실수지요. 그러나 평생을 짓밟혔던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붙잡고 싶은 심정으로 품어본 이 신분 상승의 꿈, 어쩌면 그것은 그녀가 부릴 수 있는 유일한 자존심이었는지도 모르죠.
하갈의 멸시는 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상처의 흔적일 수도 있어요. 그 꿈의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사래는 뭐 기다렸다는 듯이 무서운 분노를 쏟아내요. 네가 감히 나한테 무시해? 대들어? 성경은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다 기록하고 있어요. 잠시나마 사람 대접받고 싶었던 하갈은 더 처참하게 바닥으로 내동댕이 쳐집니다. 감히 종년 주제에 어디서 너 맛 좀 봐라 그냥. 하갈은 마지막 희망처럼 아브라함을 쳐다봤을 거예요. 아, 그래도 뱃속의 아이의 아빠 아닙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비겁하게도 보호자가 되기를 포기합니다. 본문 말씀 6절이지요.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 당신 여종이니까 당신이 알아서 하시오. 이 말은 하갈의 가슴을 찌르는 비겁한 칼이지요. 보호를 거부하겠다고 차가운 선언. 나는 빠질 테니까 아, 당신이 알아서 해. 결국 하갈은 사래의 학대를 견디다 못해서 도망갑니다. 아, 얼마나 괴롭혔으면 세상에 그 무거운 몸으로 끝이 보이지 않는 광야로 도망을 갔을까요? 한참을 걷다가 지친 그녀가 어느 샘 곁에 주저앉아요. 허겁지겁 샘물을 마셨겠죠. 목은 축였지만은 그 타들어가는 마음의 갈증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 뱃속의 아이는 어떻게 되는 건가? 갑자기 후회가 밀려와요. 내 주제에 무슨 영화를 누려보겠다고 주인한테 대들었을까? 아이, 그러지 말걸. 그러다가 또 배신감도 들지요. 아, 그래도 애 아버지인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나? 나는 이렇게 버려지는구나. 나도 사람인데 이게 뭐야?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 안에도 그런 광야가 하나씩 있지 않습니까? 어떤 분은 실수 때문에 아파해요. 한번 삐끗했습니다. 아, 누구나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요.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저런 인간이었어? 아, 잘해보려고 하다가 그런 건데 내 본심은 그게 아니었는데 아우, 왜 그랬을까? 그러지 말걸. 밤마다 후회하죠. 어떤 분은 상실감 때문에 잠을 못 이룹니다. 가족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평생을 헌신했는데 이제는 늙었다고, 아, 병들었다고 필요 없대요.
뒷방 늙은이 보듯 합니다. 어떤 분은 배신감 때문에 괴롭지요. 결정적인 순간 이 아브라함처럼 고개를 확 돌린 사람 때문에 그 비참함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지금 하갈이 광야 샘 곁에서 울부짖는 것은 단순한 괴로움이 아닙니다. 존재가 지워진 사람의 비명이에요. 나도 사람인데, 나도 감정이 있는데 왜 아무도 나를 사람으로 봐주지 않는가? 아무리 둘러봐도 내 편은 하나도 없는 것 같은 외로움. 열심히 살았지만 결국 빈손으로 쫓겨나는 것 같은 허무함. 지금 하갈의 눈물은 오늘을 힘겹게 버티는 우리의 눈물과 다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하갈이 아무도 없다고 생각했던 그 절망의 자리에 누가 찾아오십니까? 7절 말씀이지요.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본문 말씀 8절입니다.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지금 뭐 하나님이 몰라서 물어보신 게 아니지요. 찢겨진 하갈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는 질문이에요. 하갈아, 너 왜 거기서 울고 있느냐? 너 어디로 가고 있냐? 하갈은 주님 앞에 자기의 마음을 쏟아냅니다. 하나님, 제가 여주인을 피해서 도망쳤어요. 도저히 살 수가 없어서 도망 나왔습니다. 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대답이 충격적입니다. 본문 말씀 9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예? 지금 뭐라고 그러셨어요? 그 지옥 같은 데 다시 들어가라고요? 저보고 죽으라는 말씀입니까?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눈앞이 캄캄해졌겠죠. 하나님마저 나를 버리시는구나. 내 편은 아무도 없구나. 그런데 하나님은 울고 있는 하갈에게 다가가 놀라운 약속을 해주십니다. 10절로 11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이스마엘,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뜻이에요. 하갈아, 네 울음소리, 그 억울함, 사람들은 귀를 막고 듣지 않았지만 나는 다 듣고 있었다. 너무 억울해서 가슴을 치며 삼켰던 그 속울음도 내가 다 듣고 있었다. 내가 네 자손에게 복을 주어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할 것이다.
너 이제 혼자가 아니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임마누엘. 돌아가라가 아니라 함께 가자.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학대를 견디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학대를 정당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하갈을 사지로 내모는 것이 아니라 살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이대로 광야에 있으면 하갈과 뱃속의 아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하갈이 그걸 깨달았어요. 그러자 어떻게 고백합니까? 13절 말씀이죠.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아멘. 아, 하나님이 나를 사지로 내모는 게 아니구나. 나를 살리시고 나를 책임져 주시는 것이구나. 주님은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엘로이, 엘로이십니다. 레미제라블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코제트가 깊은 밤속에서 그 무거운 물동이를 들고 소리 없이 울고 있는데 갑자기 이 손가락이 떨어져 나갈 것 같은 통증과 무게가 쓱 사라지는 거예요. 돌아봤더니 한 남자가 말없이 물동이에 손잡이를 쥐고 있는 겁니다. 아가야, 이 물동이는 네가 들기에 너무 무겁구나. 이 남자의 이름은 장발장. 장발장은 물동이를 든 채 코제트의 손을 잡고 여관으로 들어가요. 아, 평소라면은 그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이 죽기보다 싫었는데, 아, 이날은 달라요. 이 어른에게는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믿음과 평안함이 느껴지는 겁니다. 여관의 문이 열리자 심부름 시킨 지가 언젠데 이제 들어와! 여관 주인이 소리를 지르려고 하다가 장발장을 보고는 기가 죽어가지고 말을 못해요. 장발장의 존재 자체가 이 코제트의 방패가 된 것이죠. 장발장은 코제트가 늘 쇼윈도 밖에서 넋을 잃고 바라만 보고 있던 마을에서 가장 비싼 인형을 그 자리에서 사줍니다. 아가야, 이거 네 거란다. 너는 사랑받는 아기란다. 늘 거지 못난이 취급만 받던 코제트가 처음으로 존귀한 대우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날 장발장은 여관 주인에게 흥정하지 않고 거액의 돈을 내던집니다. 값을 치르고 코제트의 손을 잡고는 그 지옥 같은 여관에서 당당히 걸어 나와요. 너는 이제 종이 아니다. 너는 이제 내 딸이다. 그 순간 물깃는 하녀 코제트는 죽고 사랑받는 딸 코제트로 다시 태어난 것이지요.
이 이야기가 바로 우리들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의 죄의 짐, 인생의 물동이를 지고 괴로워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나의 죄의 짐을 대신 다 지시고 나를 사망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큰 값을 치르셨지요. 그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어 그 피값으로 우리를 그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셨습니다. 너는 이제 죄의 종이 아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딸이다. 그렇지요. 오늘 하갈이 만난 엘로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 바로 그 하나님이십니다. 때로는 세상이 어두운 숲길같이 두렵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마주해야 될 현실이 마치 여관주인처럼 무섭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들의 물동이를 빼어드신 예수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고 그 현실의 한복판까지 동행하십니다. 아, 얼마나 든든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너는 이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다. 내 아들이요, 내 딸이다. 말씀해 주십니다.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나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 엘로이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